쇼핑몰 창업, 유튜브로 떡상해서 돈 버는 현실적인 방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돈 버는 성인용품 창업과 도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꿈꾸는 주제, 바로 쇼핑몰 창업으로 돈 벌기, 그리고 유튜브 떡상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과연 쇼핑몰로 성공하고 유튜브까지 떡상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현실적인 이야기와 숨겨진 비밀들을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문 일. 쇼핑몰 창업, 유튜브로 홍보하는 시대. 요즘은 쇼핑몰을 시작하면 유튜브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제품을 파는 것을 넘어 스토리를 만들고 고객과 소통하는 창구로 유튜브가 활용되고 있죠. 실제로 하루 한 개, 이십 초짜리 유튜브 쇼츠 만들어서 돈 버는 남자처럼 짧은 영상으로도 큰 효과를 보는 사례도 있습니다. 에이아이 쇼츠를 활용해 부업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도 언급되지만, 동시에 유튜브 쇼츠가 최악의 투잡인 이유처럼 무조건적인 성공을 장담할 수 없다는 현실적인 경고도 존재합니다. 중요한 건 양질의 콘텐츠와 꾸준함이죠. 본문 이. 유튜버들이 말해주지 않는 온라인 사업의 비밀. 많은 유튜버들이 쇼핑몰 창업으로 성공한 이야기를 들려주지만 그들이 절대 말해주지 않는 온라인 사업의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큰 리스크 없이 돈 버는 방법 뒤에 숨겨진 노력과 현실적인 어려움들입니다. 사업하다 망한 친구들의 특징 영상을 보면 단순히 유행을 좇거나 준비 없이 뛰어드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제품의 마진율 계산법부터 고객 서비스, 씨에스, 관리, 그리고 꾸준한 마케팅 전략까지 철저하게 준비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본문 삼. 진짜 성공을 위한 핵심 전략. 그렇다면 쇼핑몰 창업으로 돈을 벌고 유튜브까지 떡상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명확한 아이템과 타겟, 무엇을 누구에게 팔 것인지 명확히 해야 합니다. 차별화된 콘텐츠. 단순히 제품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제품에 대한 스토리, 사용 후기, 문제 해결 등 가치 있는 콘텐츠를 제공해야 합니다. 꾸준함과 소통. 유튜브는 단기적인 떡상보다는 꾸준한 업로드와 시청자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이 중요합니다. 현실적인 기대. 모든 사업이 그렇듯 쇼핑몰과 유튜브도 성공까지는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월 이억씩 번다는 빽가의 사업들처럼 화려한 성공 뒤에는 보이지 않는 수많은 노력과 실패의 경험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쇼핑몰 창업과 유튜브 떡상은 결코 쉽지 않은 길입니다. 하지만 철저한 준비와 꾸준한 노력, 그리고 무엇보다 고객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이 있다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마진율도 높으면서 구매율도 높고 경쟁력을 제공해주는 성인용품 창업 위탁판매 토이조이 성인용품 도매 다중 시스템이 쇼핑몰 창업 핫 아이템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쇼핑몰 창업과 유튜브 도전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